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그 레드향 하우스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일, 이십일일이고 이제 조금 있으면 레드향을 수확을 해야 하거든요. 오늘 저녁 정도에 하나 따서 따가지고 가서 집에서 이제 당도 한번 재보려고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이제 뭐 주황색으로, 주황색으로 해가지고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날씨도 뭐 보면 좀 아직까지는 영하로, 오늘까지 영하 일 도, 최저기온이 영하 일 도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뭐 그렇게까지 나무의 피해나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레드향이 주황색으로 형광빛처럼 해가지고 주황빛이 쫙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보시면 이런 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크게 잘 익는 것 같고요. 음, 당도 한번 재봐서 레드향 한번 물어보니까 일반적으로 당산비랑 산도랑 당이랑 해가지고 당은 한 십삼 브릭스 이상 그 정도 해가지고 나와야 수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한번 당도를 한번 재보고, 제가 이쪽에서는 지금 혹시나 무서워서 레드향 같은 경우는 가온은 옆쪽에 이제 부직포로, 이쪽 부직포로 해가지고 하나 막아놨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전기 온풍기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 옆에다 해놨어요. 옆쪽에 양쪽에다 온도 설정은 영 도, 영 도로 해놨습니다. 영 도 해가지고 혹시나 저온의 피해를 입을까봐 저 금액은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고요. 온도 설정해놔서 뭐 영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제 가동이 되기 때문에 뭐 별 문제는 없이 뭐 레드향 겨울이 날 것 같은데, 혹시나 나무 해가지고 공들여서 키워놓은 나무가 뭐 이게 좀 냉해 피해 있고 좀 나무가 죽으면 피해가 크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내년도부터 저희가 미국계 해가지고 감귤류 그게 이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제주도나 다른 데에서 이제 감귤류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뭐 심적으로 타격이 있으실 것 같은데, 없지 않아 맛있는 과일을 생산을 하면 만들면 소비자들이 미국 거보다 뭐 국산 거를 찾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감귤류, 만감류나 감귤 농사 지시는 분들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정부에서도 좀 없지 않아 다른 쪽으로 대책을 좀 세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